찬양을 해야 돼. 이 기쁜 소식을 찬양합시다. 아이고 고맙습니다. 아이고 감사합니다. 아이고 네네 쌤, 쌤 여러분 감사합니다. 또 조심하세요.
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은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성령이 오셨네.
아멘 아멘.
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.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성령이 오셨네.
아멘 아멘. 너희가 성령을 받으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. 누구 증인? 주님의 증인이 되는, 증인이 되는 거예요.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시리니. 요한복음 십사 장 십육 절 말씀. 보혜사, 보혜사, 우리를 보호해주고 항상 인도해주시고 함께 하시는 분.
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입으로 곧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성령이 오셨네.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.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. 성령이 오셨네.
아멘, 아멘. 할렐루야, 샬롬. God God bless you. Thanks, mama. I love you. I okay, okay. No problem. No problem. 우리가 주님 함께 주님 우리 삶의 키를 주님께 맡기고 갈 때 정말 우리가 망망대해 어두운 터널, 길고 긴 어두운 터널을 다 지나왔어요. 우리가 그 파도, 이 파도, 파도에 비유, 비유하는데 파도를 애기, 애기 때부터 그 하와이에서 아이들이 작은 파도 타고 나중에는 아주 가장 큰 파도가 오는데 그거를 타요. 그래서 치 파도 이렇게 치냐 그 가운데 칙 타고 나가는 거야. 그리고 밖에 나와서 모래바닥에 팍 쳐박히는 거야. <laughs> 근데 <laughs> 너무너무 재밌겠죠. 우리는 이제 지금 가서 해보, 해보고 싶어도 가보면 아마 물에 빠지, 빠지를 하루 종일 물에 빠지다 볼일 다 볼 것 같은데, 거기 하와이안들은 참 그런 건 파도 타기, 보통 파도 타기를 잘해요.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요. 음, 잘 고고합시다. 고고.